카트라이더 섭종한다는 소식을 들은 제이솔루. 나름 카트를 좋아했던 제이솔루 마지막으로 접속해보기로 하는데.
16대 9가 지원이 됐어. 이제 드디어 섭종하기 두 달 전에. 아무튼 한번 해보자. 나름 저 38렙. 섭정하기 전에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거 뭐임? 오. 아, 큰일 났다. 어허, 다 따라준다 진짜. 얘도 혹시 봇 아니야 지금? 저 앞에 수영 경주 저분 빼고 다 보신 것 같은데? 왜지? 약간 닉네임이 보시긴 해. 어? 님 좀 잘한다? 어? 응? 안 되죠? 어, 되네? 아이고, 제발 2등. 아, 나이스 2등. 오, 예. 아, 카트 실력 나쁘지 않. 와, 씨, 야, 폰트도 편집이 됐어. 연습 카트. 아, 그렇네. 아, 제 고인물이었구나. 어, 여러분들, 저 제동이 클럽 있는 거 아십니까? 나 여기서 한번 싸워보자. 어? 응, 시작해. 꼴등을 기원한다고요? 진짜 꼴등 되겠는데? 스페이스? 얘 뭔 카트야 이거? 큰일 났다. 꼴등인데? 야, 꼴등이다. 큰일 났어. 어이구 씨. 응, retire? 안돼, retire. 어, 한 명 더 있다. 응, 나만 한 거 아니야? 여기서 한 판만 더 하자. 아, 나 진짜 자존심 있지. 나 이 XNG 더 잘 되는 것 같은데? 이거 하고 여러분들 그냥 드리프트 하고. 야, 나 씨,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야, 나 카트는 진짜 발전이 없다. 뭐 항상 그대로냐 나는. 나 저 카트 실력 달라진 게 없음. 똑같이 그대로 꼴등임. 카트 멈춤. 야, 카트가 고산 게임이었구나. 어, 벌써? 안돼. 잘하는구나. 좋았다. 좋은 인생이었고 마지막 내 카트가 뭐가 있었는지 좀 보고 가자. 근데 나 생각보다 카트 많았는데. 흑기사 옛날에 진짜 좋아했던 건데. 자, 좋은 인생이었고. 저 여러분들 드리프트 나름 베타 테스터 나올 때마다 해본 사람이거든요. 뭐 없지 않나? 나 지금 뭐 있음? 뭐 있네? 넥슨 카트. 넥슨 카트 믿는다. 캐릭터. 오, 와, 현대 버전이네? <laughs> 얘는 뭐야? 나는 모범생 디즈니 써볼래. 아이템 좀 먼저 해볼까? 어, 잠시만. 나 아이템 카트 아닌 것 같은데요? 어, 근데 나 아이템 안 들고 옴. 여기서 드리프트 할 때. 어, 물총 누구야 이거? 안되겠다. 외계인. 응, 쉴드 줘? 아, 거기가 안 먹히는구나. 아, 이 자석 그만 써라. 응, 난 안 먹혔죠? 아, 저 자석 좀 그만 써라.
지금 좋았어. 나 아이템 좀 소질 있는데? 자석 좀 <laughs> 그만 써라. 쟤는 뭐 이과야? 뭐 자석만 써 쟤는. 응, 내가 1등이죠? 응, 내가 1등이죠? 내가 1등이죠? 크크. <laughs> 아이템전 이지. 87 retire 아님? 아이고 retire네요. 미사일이죠? 가버려. 그거 <laughs> 아이씨. 세상이 날 억까하네.
안녕히 계세요.
내 앞에 한 명 죽었고. 아우 3등이야. 마지막에 밟았어. 우리 팀 거 밟혔어. 팀원이 날 억까하는데? 근데 드리프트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. 카트도 오랜만에 하면 재밌어. 재밌게 했다. 3월 5일에 가는 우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세계에서 잘 놀아야지. 어쩔 수 있나. 그러면 유바 사슬 할 수 있다. 아무나 막아버리기. 아이씨, 사슬이 사슬이.
누가 1등 마능남 썼어.
미안해, 그거 나야. 야, 우리 나란히 꼴등. 좋다. 우리 1등 언제 해?
할 수 있다.
할 수 있다. 포기하지 않는 근성.